주식이 미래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미래다의 차트 아티스트 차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이월드라는 종목입니다. 음. 여러분들 아무래도 어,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어, 조금 눌러주는 형태가 나오니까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음, 보유하신 분들도 음, 제가 대응법을 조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남겼고, 어, 실제로 어, 좀 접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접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영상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어, 매수 매도 하는 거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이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어, 이월드의 어, 소식부터 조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어, 이제 아이피오 상장에서 토스 상장, 토스뱅크 이제 상장 관련해서 이제 수혜주로 이제 이월드라는 예, 요 종목이 어, 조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좀 슈팅이 나왔죠. 어, 아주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 거기에 대한 이제 조정을 주면서 다음 타점을 노리고 있을 텐데, 어, 이 친구의 일정을 한번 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토스 상장일, 상장 일정, 예정일 해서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일단은 예비심사, 본심사 요런 이제 프로세스가 좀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 소문은 났고 정확하게 언제 상장이 될 건지 아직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여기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굉장히 조금 정리가 제일 잘 돼 있더라고요, 이 블로그가. 그래서 어, 요걸 좀 참고하시고, 여기 지금 보면은 어, 대표 주관회사 선정 기업심사, 뭐 요거는 어, 조금 완료가 된 상태고, 지금 어, 이걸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총 다 하는데, 총 다 하는데 이제 한 사 개월에서 한 오 개월 정도, 어, 여기까지도 어, 조금 생각을 하고 있죠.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어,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어요. 음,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고, 지금 보시면은 현황이 어, 자, 이거는 다른, 다른 거네요. 예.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음, 유, 한 칠월에서 시월 사이가 되지 않을까.
예, 개인적으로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이미 선반영이죠, 여러분들. 기대감이 이미 들어왔고 이 기대감으로 한번 슈팅이 나왔으면서 이제 나중에 어떻게 흘러갈지는 어, 여러분들이 조금 판단, 본인의 개인 투자자들이 판단을 좀 해야 되는데, 여기서 나왔을 때 봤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서 십일월 정도 어, 공모주 청약이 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정리를 좀 해놨어요. 그래서 먼저 선반영으로 주가는 움직이는데 이 일정에 대해서 그 전에 슈팅이 나오고 이 청약이 진행이 되기 시작하면은 주가는 흘러내릴 확률이 높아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은 조금 이르다. 어, 아직은 조금 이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매한가지고 신규로 진입하시고 싶은 분들도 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소식은 요렇고, 일단 제가 차트로, 이 차트는 항상 말씀드리죠. 차트가 완성이 되면 소식이 알아서 온다. 알아서 온다라는 겁니다. 너무 많은 사례가 많아요. 엑시콘, 뭐 에이치엘비, 뭐 씨랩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그 저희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하니까 놀러 오시면은 제 힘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 단타 종가 베팅 잘하는 두 전문가도 종배 화타 선생님도 엄청 잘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꼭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소개는 이렇게 하고 이월드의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월드 차트고요. 예, 일봉입니다. 날봉이고 지금 보시면은 엄청나게 오래된 하락이 하나 보이시죠? 예. 자, 그러면 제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 하나로 이미 끝이 났어요. 자, 일단 조정은 잘 끝났고 이걸 이제 이평선을 이렇게 되돌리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위해서 지금 슈팅이 한번 나왔어요, 여러분들. 슈팅이 나왔죠. 그러면은 이 이평을 다시 돌리려면요, 다시 이평선을 왔다가 돌려서 다시 가는 게 베스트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주식이라는 게 이슈가 강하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까 소식을 봤죠. 언제다? 이십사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 이때 상장이 예측이 된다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너무 이르다라는 거예요. 이르다. 이평선, 자, 기술적으로도 이평선을 돌리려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바로 출발하기에는 너무 급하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뭐 지금 그러면 이걸 왜 얘기하냐, 왜 얘기하냐 이렇게 물으실 텐데, 어, 베팅을 하기에 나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영상을 남긴 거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시냐. 자, 일단 예측부터 하면은, 어, 여기 이 이월드가 하락했던 파동의 크기 이만큼 딱 피보나치를 대보시면, 자, 여기 지금, 어, 이삼육 구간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 상승 비율이 너무 크면 여기서는 반드시 일 차 매도는 나가셔야 된다. 그래서 이삼육 구간 찍었고 조정 이후에 어떻게 갈지, 어, 예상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는 이렇게 이십, 이백이십사 일선 뭐 이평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있을 거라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빠졌다가, 음, 갈 확률이 저는 높다고 했어요. 근데, 어, 여기서 A, B, C로 한번 치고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남긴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제가, 어, 롱 상방의 관점으로, 어, 파동을 분석하면은 일, 이, 삼, 사, 오, A, B, C고요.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C로 A, B, A, B, C, D, E 해서 A, B, C로 종결을 끝내고 한 번 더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일 번 시나리오고, 이 번 시나리오가 바로 이제 하방의 시, 그 시나리오겠죠. 그래서 자, 시나리오 두 개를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A, B, A, B, C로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월드는 천육백이십사 원까지 조정을 줄 수 있거든요. 여기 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여기까지 내려와요. 천육백십삼 원까지. 음. 자, 이렇게 파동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접근을 해야지, 그냥 소식만 좋다고 냅다 했다가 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 오면 물 한 번 더 타세요. 어, 여기 오고 나면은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여기서 탁 걸리고 다시 출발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물을 반드시 타시고, 이제 그래서 어 그러면은 새로 오신 사람들은 여기 오면 매수해라는 건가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제가 첫 번째 시나리오에 뭐라 했죠? A, B, C로 바로 갈 수 있다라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빵. 이렇게 해서 N자형 파동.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된 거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 기존에 보유하시고 내가 만약에 높은 자리에 물려있다 하시면은 어쩔 수 없어요. 밑에서 천육백십 원에서 물 타세요. 천육백십 원에서. 근데 내가 처음 진입하는 사람이다. 처음 진입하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날 시초가로 진입하세요. 음, 시초가로 어, 이월드 다음 주 월요일 시초가 진입하시고, 날짜가 어, 십구, 삼, 사월 일일이겠네요. 사월 일일 시초가 이하 매수, 매수가. 예. 어, 그리고 손절가, 손절가를 이제 잡아야 되죠. 음, 목표가는 뭐 선생님들이 알아서 해보시고, N자형 파동이니까 뭐 삼천 원 위로는 충분히 갈 겁니다. 예. 손절가는 이제 잡아드리자면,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하셨죠? 월요일날 여기서 매수하실 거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탈되는 순간 바로 손절 나가야 돼요. 천구백사십 원, 천구백 대략 한 삼십 원 라인. 네. 매수가는 시초가 이하니까 대략 한 이천 뭐 한 팔십 원 이하겠네요. 지금 가격이 이천팔십 원이니까. 예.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천팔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고 손절가는 천구백삼십 원 라인 이탈되면은 바로 손 나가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 저점 있잖아요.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음, 여기 저점은 이탈해, 뭐 보란듯이 깰 수는 있는데 뭐 한 천구백 원까지 버텨보세요. 여러분들이 한번 버텨보고 싶으시면. 크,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잖아요. 어, 천구백 원 그냥 잡고 갑시다. 천구백 원 라인 손절가 잡으시고, 만약에 여기 이탈됐다 하면요, 다시 잡는, 잡는 가격은 천육백십사 원이에요. 아시겠죠? 천육백십삼 원 오면은 다시 잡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거는 기존 보유자들은 물 타는 구간. 음, 물 타는 구간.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예, 대응을 해 가시면 됩니다. 자, 요거 일시정지하고 한번 딱 보세요, 여러분들. 음, 딱 보시고, 여기 왜 그러냐면 여기가 삼각수렴 구간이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A, B, C, D, E 하고 일, 이 이후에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어, 저는 이게 조금 확률이 낮다라고 보는데, 어, 주식에 어, 뭐 백 퍼센트는 없잖아요. 그래서 칠 퍼센트 손절 각오하고 손익비가 말이 안 되죠. 칠 퍼센트 손절 각오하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먹는 거예요, 이월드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일단 제가 확률 높은 쪽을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칠 퍼센트 손절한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고, 이제 시나리오로 봤을 때는 요게 저 확률 높아요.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A, B, C로 갈 거예요. 왜 그러냐면 물론 이 파동이 더 커서 A, B, C 이렇게 나온 게 확률이 낮을 수는 있어요. 파동에서 조금 틀릴 수는 있는데 보통 C 파동이 더 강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들 제 차티방에 오셨으면 배우셨을 거예요. A, B, C로 내려가는 거죠. 자, 그러면 왜 이런 게 나오냐? 자, 여기가 삼각수렴으로 그리, 그려질 수 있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그러니까 A, B, C, D, E. 단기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죠. 어, 나올 수 있는데 요렇게 기술적인 반등 주고 이 하락의 크기, 이 하락했던 크기만큼 이 끝자리에서 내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끝자리에서 내리면은 딱 도착하는 구간이 천육백 원 구간이에요. 이런 시나리오가 저한테는 보인다라는 거예요. 삼각수렴의 형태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저는 요거, 요 시나리오가 조금 더 한 칠 대 삼 정도 되지 않을까. 음. 요거를 다 잡고 하락을 하기에는 너무 하락이 크고, 근데 요게 좀 에이비씨, X, 에이비씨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아, 이거, 이거겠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A, B, C 하고 반등파동 X 삼각수렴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A, B, C로 내릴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게 확률이 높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 손절 각오하고 위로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어, 빠르게 육일삼팔이 구간 찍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베팅을 한번 걸어 보시라는 거예요. 걸어 보시는 거고, 만약에 이탈되면 손절하고 천육백십 원 오면은 다시 잡고 그만큼 잃었던 만큼 더 먹는 거예요. 백 퍼센트죠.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칠 퍼센트 손절하고 밑에서 다시 잡아서 백 퍼센트 먹으면 완전 개이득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충분히 베팅을 걸어볼 만한 자리다 라는 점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월드 다음 주 월요일 시초가 진입하시고, 어, 매도가 손절가는 마이너스 칠 퍼센트 잡으시고 목표가는 오십 퍼센트 이상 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매수가 여기 보시면은, 어, 이천팔십 원 이하 시초가에서 잡으시고, 만약에 이탈돼서 손절이 나갔다 그럼 다시 잡는 가격은 천육백십 원입니다. 왜냐면 저는 이 가설을 더, 이 시나리오를 더 높게 보는 이유가 바로, 어, 토스의 상장일이 아직 조금 멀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시 갈 걸로 좀 보여집니다. 이렇게 채널 라인 잡고 이렇게.
요게 조금 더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하지만 지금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베팅을 걸어볼 만한 나쁘지 않은 자리다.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다 라는 점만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이월드 운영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을 해드리는 거는 다 여러분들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 들어오셔가지고 뭐 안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정보조차 없으면 여러분들 접근조차도 힘든 게 바로 주식이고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희 주식이 미래다 오시면요, 이렇게 제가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어, 한시 라이브 매일, 매일, 매일 낮 이제 주식장이 열릴 때죠. 한 시에 오시면은 제가 차트 분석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은 이월드였습니다. 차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